챗GPT가 만드는 두 갈래의 세계. By covenant. AI 기술의 급속한 발전은 새로운 기회를 창출함과 동시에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사회적 불평등을 확대시키고 있다. 특히 채찌피티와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은 정보 접근성, 경제적 기회, 학습 격차에서 기존의 불균형을 더욱 고착화하거나 심화시킬 수 있다. 디지털 도구를 다룰 수 있는 능력, 언어적 감각, 문제 해결력에 따라 AI의 효과는 천차만별로 갈린다. 이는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계층과 교육 환경의 차이에서 비롯된 구조적 문제다. 챗GPT는 표면적으로 모두에게 열려있는 도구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를 능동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문화자본과 사고력, 그리고 자기 주도적 질문 능력을 갖춘 사람에게만 진정한 가치를 제공한다. AI는 기계적으로 사용하면 반복과 답습을 강화하고 비판적 사고 없이 받아들이는 사람을 수동적 인간으로 만들 수 있다. 특히 아이들에게 무분별하게 코딩이나 ChatGPT 사용을 권장하는 것은 위험하다. 코딩과 GPT 사용은 밥을 먹어야 하는데 설탕을 퍼먹는 것과 같은 위험이 있다. 단기적 보상이 너무 강력해 목적을 잃고 반복 그 자체에 중독되기 쉽다. 실제로 많은 청소년과 초보 개발자들이 문제 해결이 아닌 코딩 그 자체에 빠져 오타쿠가 되어간다. 그중 90%는 반복된 몰입에 갇히고 9%는 훌륭한 실용가로 성장하며 단 1%만 일론 머스크 발가락 정도가 된다. 커버넌트는 이 AI 시대에 더욱 심화되는 또 하나의 현상에 주목한다. 그것은 AI의 활용 여부에 따라 개인의 삶의 방향이 결정되는 경로 의존성의 강화다. 챗GPT를 통해 긍정적인 경험을 한 사람은 더 많은 창의적 도전을 이어가지만 초기에 좌절을 겪거나 AI의 구조적 한계에 갇힌 사람은 무한 루프의 지옥에 빠진다. AI가 제시하는 익숙한 방식, 반복되는 문장, 정형화된 정답 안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스스로의 판단력을 잃고 기계화된 인간으로 전락한다. 이는 마치 물리학에서 말하는 시뮬레이션 우주론처럼 정해진 규칙 속에 갇힌 존재가 되기를 강요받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커버넌트는 말한다. 우리는 삶의 격식을 파괴해야 한다. 실패를 끝까지 밀어붙이는 것이 용기일 때도 있지만 많은 경우 그것은 무모함이다. 안 될 것 같으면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하며 때로는 도구를 내려놓고 본질로 돌아가야 한다. 기존의 틀에 갇힌 채 AI를 잘 쓰는 법만 배우는 것으로는 진정한 창의성에 도달할 수 없다. 우리가 AI 시대에 추구해야 할 것은 그것을 통제하는 능력이 아니라 그 너머를 상상하고 질문하는 힘, 즉 새로운 경로를 만들어가는 인간다움이다. 극단적으로 말해서 왜 파이썬을 배워야 하는가? 파이커버넌트 언어를 만들어야지.